이쁘다 이뻐. 와, 아직도 우리는 가까운 우리 시골에는 이렇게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아름다운 집이 그대로 원형 보존, 원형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멋있어요. 그대로 멋있죠, 그죠? 여기서 밖에 한 대 뭘 끓이고, 자, 어허, 와, 한기가 이렇게 크나? 아유, 한기. 와, 응봉산, 응봉, 아니, 어, 뭐 두위봉 정상입니다. 두위봉. 와, 이렇게 멋있다. 아휴, 아름답기도, 참 아름답기도 합니다. 시골에 아주 이런 집에 사람이 안 살으면은 별 볼 일 없는데 살으니까 너무 좋아요. 아유, 오막조막한 당 잔단지 좀 봐요. 아, 뒷밭이 태소리가 꽤 여러 평 되겠어. 와, 터밭이 좋다. 터밭이. 마을 회관이고 여기는 이렇게 아주 아름답습니다.
상추, 분재. 이 못나무가 이래 크나 이거? 분재인데 그지? 분재를 땅에 심으니 이래 커졌구나. 아, 어디에서 도둑 냄새가 계속 나. 도둑 냄새인데.
차 한 잔 잡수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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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 안에 하우스 안에.
어디 밭에서, 야, 밭에서 도둑 냄새가 나.
거기는 없는데요.
산 도둑 냄새가.
우리
어, 어. 얼른 와, 커피 먹으러 와.
아,
와,
안녕하고 있어요. 안녕하고 있대요.
도둑 냄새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고향 생강이 커피도 드세요.
아휴, 매울땅.
친구 찾아.
그 자리 내 자리야, 일어나. 님 그 옆에 앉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입니다.
다 컸어요.
여러분들도 이 시간에 어, 저희와 함께 하는 기분으로 커피 한 잔 타서 드시기 바랍니다.
고네 온다, 고네 온다, 고네. 야, 고네 왔다.
아, 고양이 많이 컸다.
어, 왔죠?
야, 왔어, 왔어.
엄청나게 컸다.
왔다, 왔다. 고, 고행아, 고행아. 고네 왔다.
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아유.
야, 니 그 굴빛집 할아버지 집에 갈 뻔했는데.
야, 털보래요, 이름이.
털 보여?
어.
와, 고양이가 저래 털이.
털보, 이거.
어, 어, 아유.
털보, 오랑 와요. 말기 다 알아도.
아, 일로 와, 일로 와. 어, 일로 와. 일로 와. 어.
말기 다 알아도. 야, 낯가리지 않아요.
털보야.
아무 사람들.
음, 저 이 하우스 안에 들어앉았는데도 시원합니다, 아주.
아, 여가 김시중 씨네도 여겐가? 아니죠?
누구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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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시중이,
김시원네요?
이시중. 이시중. 저 밑에.
잠이 드나?
어, 저 밑에 있어요.
예.
예.
거기도 한 동네래요 하고 틀래.
그, 요 틀리지요?
아.
어.
그거는 이, 일이고, 일이고, 요는 일이고.
아, 여기는,
여가 일이고, 김수중네가 이,
예.
아, 이시중.
이희중. 건 일이고,
예.
어, 어.
연 일이고. 아.
우리 그래 들은 걸 어떻게 알았대? 아, 그 진짜?
에야, 밖에 그렇게 많은데 그 저 뒷밭이 다 돌이잖아. 응.
진짜 돌 어마어마하대.
응.
그 돌 다 캐서 그 돌, 돌 나올 데 없어요.
어,
그렇긴데 뭐.
밑에가 저수 다 밑에 암인데 뭐.
어,
그렇지, 그지?
캔장비 갖고 파이까는 뭐 바가지 하나 깊이만 파니까 저수 다 저, 저, 밑에 암인데 암만인데.
안만해. 암이야. 음.
언제 다,
어.
털보야!
다 팠는지 이제 포크리 안 해도.
저 이제가 또
털보야! 아, 정말 판다. 똥 누나? 똥 누고 파나? 털보요!
뭐예요?
털보요! 이리 와, 이리 와.
돌은, 돌은 좋대.
아이고, 아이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응?
응.
아이고야, 이리 와. 야. <laughs> 안 되는데?
털보 일로 와, 일로 와, 이리 와.
어, 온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이고, 오네요. 오네요, 오네.
뭐 번쩍하면 돼야지, 뭐.
응.
이리 와.
그 뭘, 뭘.
야, 그 집 그대로 보존해서는 참 좋았는데, 아,
벌레, 벌레.
그런 집에 이, 이 동네 한 집밖에 없었네.
그 집 보이잖아요.
예.
음.
어.
아, 그때. <laughs>
털보야,
봄에, 봄에 뽑았어요. 봄에.
그거 몰랐지 뭐.
털보야.
아, 돌 많이 나왔대, 그래도.
많이 나왔어요. 저 먼저 가니까 많이 나왔대요.
우리 터는 파면 더 많이 나올 건데.
연 더 많이 나올게요. 어.
그럼 연은 엄청나.
요 뒤에 비닐이 씌워놓은 건 누 땅이야, 땅이.
내 거, 내가 고추 심으려고.
그것도 우리 거요.
그럼 터서리가 이 집은 몇 평이야?
얼마 안 돼.
얼마 안 되죠.
그 평수가 엄청 넓은데?
뭐, 얼마 안 돼.
저 또 하우스도 우리 거고.
요거, 저쪽에.
저, 저 뒤에.
그, 그, 그게 평수가 높은데.
얼마 안 돼.
또 오랜 꽃을 여다 해본대.
어디다가, 여기다가.
고추 심으려고 지금 내는데.
비늘 씌우는.